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고쯔입니다. 오늘은 어, 러닝 기어 리뷰가 아니라 어, 제가 요새 좀 러닝 관련해서 좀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하나 생겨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이렇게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어싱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혹시 어싱이라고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는데, 어싱이라 하는 게 공학에서 말하는 접지라는 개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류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접촉을 시켜놓는 건데, 사람이 맨발로 걸으면서 그 땅과 접지를 시킨다고 해서 이 어싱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땅과 이렇게 접지를 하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맨발을 벗고 음, 흙길을 달린다든지 걷는다든지 하는 것들을 총, 통틀어서 그렇게 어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어, 한때는 좀 일부 사람들만 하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행위라고 했다가 지금은 이게 방송을 많이 타면서 최근에 또 생로병사를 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면서 굉장히 대중화가 돼가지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어싱에 관심도 많고, 어, 러너들도 어, 과거에는 좀 일부 사람들만 하고 있었는데 요새는 좀 트레일 러닝들도 좀 유행하다 보니까 산길을 좀 빨리 달리고 이렇게 하면서 발바닥이나 이런 데를 좀 단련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한번 해보려고 제가 사는 동네에 유명한 어싱 성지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을 찾아서 어, 직접 어싱을 해보면서, 그리고 저도 이제 관심이 있었던 게 뭐냐면 어, 신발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과연 우리가 너무 푹신푹신한 쿠셔너나 카본 러닝화 같은 레이싱, 레이싱 신발들 있잖아요. 그걸 신지 않고 평소에 트레이닝 효과를 얻기 위해서 뭐 딱딱한 바닥을 신는다든지 이렇게 맨발로 한번 걸어보고 싶다는, 뛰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곳을 한번 찾아서 오늘 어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어, 요새 얼마나 어싱이 또 유행인지, 맨발 걷기나 맨발 달리기가 유행인지를 한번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한번 했고요. 어떻게 또 효과가 있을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다녀온 영상 한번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사는 지역에서 저 어싱으로 유명한 좀 산입니다. 어, 좀 뭐 산이라고 하기엔 좀 낮은 산이고요. 저 앞쪽에 트랙이 있어가지고 맨발 달리기도 하기 좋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필수죠. 맨발로 달리고 와서 이렇게 쉴 수 있는 세면대가 있고요. 위쪽에 휴식, 휴게 공간도 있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신발을 벗고 차에다 놓고 슬리퍼 챙겨간 슬리퍼 벗고 이렇게 맨발로 아스팔트로 시작해가지고 걸어서 어, 산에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어, 이름은 용정산 산림공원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미 어싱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렇게 앞에 신발들이 많이 놓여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딱딱한 저기 돌바닥부터 해서 산길을 어, 지금 걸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맞은편에서 이미 그 어싱 끝내고 맨발로 내려오신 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지금 굉장히 유행이구나 라는 거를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저기 지금 뭐야 가민을 차고요. 어, 걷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빨리 달리는 어, 그런 형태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달리기를. 그래서 달려 올라가면서 어, 중간중간 이렇게 휴식 공간도 있고요. 그래서 어, 조금 뭐 산의 기운을 좀 쐰다든지 이런 공간도 좀 많이 마련돼 있고, 바닥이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민을 켜고 어, 이렇게 올라가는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올라가면서 느낀 게 뭐냐면 어, 보들보들한 부분도 많지만 좀 딱딱한 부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어싱 성지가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곳에서 만약에 했을 경우에 발에 상처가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지금 흙밭은 괜찮습니다. 흙밭은 괜찮은데 좀 올랐다 보면 이제 돌뿌리나 뭐 나무 뿌리가 많은 곳은 확실히 발이 좀 많이 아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렇게 걷기 좋게 된 그 바닥이고요. 어, 이곳을 제가 걸어 올라가면서 어, 다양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어싱을 하고 온 느낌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화면을 같이 보면서 일단은 어싱의 효과를 제일 많이 이렇게 꼽는 게 뭐냐면 발바닥을 지면에 접촉하면서 몸에 있는 정전기나 전류가 저 지구 쪽 바닥 쪽으로 빠져나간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몸에 있는 질병이 생기지가 않는다. 그리고 있던 질병도 낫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저는 그거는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자연스럽게 정전기라는 게 생기는 것이고 사람이 신발 신는다고 해서 뭐 전혀 그런 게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가 맨발로 활동하는 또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시간 생각해 봤을 때 과연 그것 때문에 정말 질병이 낫고 무슨 뭐 당뇨가 없어진다든지 만성질환들이 없어진다? 저는 그걸 좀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걸 한번 연구해야 될 부-, 연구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뭐 심리적인 효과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싱을 하면서 확실하게 느낀 것은 뭐, 뭐냐면 아, 이게 효과가 있겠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일단은 자연을 같이 마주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등산이나 이런 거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어, 일단은 뭐 자연을 계속 걸으니까 편안하게 걸으니까 이 산속에 있는 기운이라든지 뭐 산속에 뭐 뭐라고 하죠? 피톤치드나 이런 것도 많이 흡입을 하고 어, 산소나 이렇게 폐 쪽으로 들어가는 공기에 대해서 어, 좋은 것들을 많이 접촉을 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 확실한 효과 같고요. 근데 이것은 굳이 맨발이 아니더라도 어, 다른 분들도 뭐 등산을 하거나 산속을 트레킹하면서 많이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이게 크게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는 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확실한 효과 같은데요. 어, 맨발로 걷다 보니까 이 발이 아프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돌뿌리 있는 데들을 많이 자갈이나 이런 길을 걷게 되면 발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조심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트레킹을 하거나 저기 등산을 하게 되면 오만 가지 잡다한 생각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면서 뭐 산에 대한 집중 좀 떨어지고 다른 생각을 하면서 그냥 공기나 흡입하는 정도 수준의 어, 그런 만족도를 얻었다면 이 어싱을 하게 되면 바닥이 굉장히 불편하니까 사람이 바닥에 굉장히 신경을 집중하게 돼요. 그러면서 온전하게 바닥과 내 발이 닿는 그 느낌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이게 딴 생각을 할 수 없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매일 다닌다고 한다면 어, 그런 효과들도 반감이 되겠지만 저는 이제 처음 가는 입장으로서 이렇게 걷다 보니까 이 땅을 느끼는, 지면을 느끼는 그런 느낌 때문에 어, 다른 생각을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온전하게 어, 집중을 하게 되니까 이 순간을 걷는 순간에는 확실히 스트레스가 덜해요. 음. 스트레스가 덜하니까 온전히 집중을 하게 되는 거고, 집중을 하면서 우리가 산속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뭐 느낌들 있잖아요. 공기라든지 뭐 지면 접촉하면서 느끼는 혈액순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효과가 배가 되는 효과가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제가 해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나무 뿌리가 굉장히 높-, 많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걸으면 굉장히 발이 아파요. 어, 그러면서 또 발의 느낌을 또 집중하게 되고 발이 단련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제가 맨발 달리기도 같이 해봤는데 맨발 달리기가 저기 뭐야 일부 사람들이 그걸 권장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요. 어, 이렇게 맨발로 걷게 되면 발에 정말 많은 뼈들이 있거든요. 어, 많은 뼈들이 있는데 그 뼈들을 연결하는 뭐 인대나 힘줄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우리가 단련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작은 뭐 고무밴드나 이런 걸 사용해서 어, 발가락을 움직이면서 운동, 단련을 하지 않으면 그 부분들은 되게 훌-, 어, 뭐야, 훈련이 되기 힘든데, 이렇게 맨발 달리기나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이 훈-, 훈련되는 부분이 있어서 확실히 어, 트레이닝 효과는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어, 그거 이제 맨발 달리기 쪽 얘기하면서 제가 언급을 드릴 텐데, 어쨌든 이 어싱을 하면서 이걸 하면서 무슨 뭐 암이 나았다, 암이 사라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시는데, 워낙 세상에 이 사기가 판치고 흉한 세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믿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어싱을 하면서 확실하게 느꼈던 건, 어, 뭐 저, 전류가 지면을 통해서 빠져나간다? 그것도 약간 그 사자들이 쓰는 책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이야기인 것 같고, 확실하게 좋은 건 어쨌든 우리가 자연에 사는 건 정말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암에 걸리거나 불치병 걸리면 자연 속에 내려가서 살기도 하고, 그쪽에서 뭐 농사를 지면서 살면서 효과를 본 사람들 되게 많이 있고, 현실적으로 어, 그런 효과, 그런 효과를 누리되 우리가 다른 것을 안 하고 땅에 집중하다 보니까 다른 생각을 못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어, 좀 더 이런 효과에 집중하면서 더 효과를 배가시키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 생각을 제가 머릿속 계속 해봤어요. 아, 이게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온전히 땅에 집중하면서 걷게 되면서, 어, 다른 생각을 안 하는, 잡념이 사라지는, 스트레스가 받는 것이 사라지면서, 어, 자연과 내, 나, 나라는 존재만 이렇게 집중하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준다는 게 이 어싱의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저기 뭐야 코스가 막 산처럼 가파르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별로 힘들지가 않아요. 힘들지가 않다 보니까, 어, 저기 뭐야 천천히 걷게 되니까 또 장시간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발을 단련하면서, 발 단련은 이제 별도의 효과고, 어, 그런 효과 때문에 사람들이 어싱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를 느끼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어싱하기 좋은 코스, 맨발 걷기 하, 하기 좋은 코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걸으면서, 어, 자연을 느끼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어, 저처럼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벗고 뛸 수 있는 부분 한번 뛰어보고 걸을 수 있는 부분 걸으면서 이렇게 온전히 어, 발에 집중하면서, 어, 이렇게 어싱 효과를 누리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닌 코스는 이렇게 회전하게 돼 있는 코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오면 이렇게 처음 왔던 코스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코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와서 한 세 바퀴 내지 네 바퀴 정도 돌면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가 시간이 훅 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처음 온 부분으로 와서 아까 보셨던 게 휴게 공간들이 있잖아요. 저 앞쪽에 있는 그곳에 이제 앉아서 뭐 먹기도 하고 또 공기도 쐬기도 하고 하면서 다시 한 바퀴 돌거나 이렇게 쉼터에서, 어, 그렇게, 어, 시간을 보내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단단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어, 굉장히 아픈 부분도 좀 있고 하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음, 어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은 저희가 좋아하는 달리기도 여기에 연결지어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달리기도 하면서 어, 발바닥 단련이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 있잖아요. 우리가 달리면서 발을 차고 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 단련이 필요하신 분들은 얇은 러닝화를 신고 하시기도 좋, 좋고 좀 뭐 트레이너라고 부르는 비, 밑창이 좀 딱딱한 러닝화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이렇게 아예 정말 내가 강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어싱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즐기면서 뛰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어, 어싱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또 어싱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고요. 다음엔 또 저기 뭐야 함께 진행했던 맨발 달리기의 효과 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